네, 안녕하세요. 코인슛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꼬린 정보는 리버 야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리버 공식 트위터를 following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리버 for fun 이 계정도 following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트위터 공식 계정을 following을 해준 다음에 이 리버 공식 트위터로 오신 다음에 여기 링크트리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수많은 사이트 링크가 나오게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official site가 아니라 앱을 누르시면 이런 사이트가 이제 뜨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for fun이라고 여기에 들어오시면은 아마 여기에 트위터를 연결하라고 뜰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이제 연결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자신의 순위랑 이 글을 썼을 때 포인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 크리에이터 지금 시즌 3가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여기 디테일을 눌러보면은 저는 지금 5914등이기 때문에 engager로 지금 이 8000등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인트가 이제 쌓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 포인트를 이제 리버로 바꿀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아직 안 바꿔봐서 잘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걸 이제 리버로 바꾸게 되면 그 리버는 이제 여기 에어드랍 칸을 누르시면 여기 이제 쌓이게 될 거예요. 그 포인트가 자동으로 전환이 되면. 그럼 이제 이거를 클레임을 누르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바로 팔 수도 있고 여기에다가 staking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staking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30%를 더 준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이 리버의 가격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기는 해요. 지금 현재는. 그래서 더 가지고 있고 싶으시면 더 가지고 있어 보시고 바로 팔고 싶다 하면은 바로 팔 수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트위터를 처음 시작하시고 야핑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하기가 좋아요. 왜냐면 이거는 댓글이 많이 달리면 달릴수록, 좋아요가 많이 달리면 달릴수록, 그러니까 자기가 열심히 하면 하는 대로 이 포인트를 얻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글을 쓰실 때 여기 리버 한국 커뮤니티, 이건 이제 여기 커뮤니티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검색하는 데다가 리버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맨 위에 뜨게 될 거예요. 리버 한국 X 커뮤니티 이게 뜨게 되면 이제 여기 누르시고 여기 이제 참여하기를 누르면은 여기 이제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게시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모든 사람, 그 다음 커뮤니티 어디에다가 글을 쓸지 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리버 한국 X 커뮤니티 여기를 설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글을 저처럼 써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야핑을 할 때는 이런 CT 글로 crypto 글, 즉 코인 글로 인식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코인 언급 같은 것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얘네 기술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복사를 하세요. 그럼 그록한테 가셔가지고 이 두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키워드를 알려줘 하면은 얘네가 이제 어떤 프로젝트인지 이 트위터 내에서 검색을 해서 그록이 알려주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막 짜라락 이렇게 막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아, 얘네는 이런 프로젝트구나. 그래서 이거 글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자기가 조금 자기 말투대로 꾸며서 쓰시면 좋아요. 그런데 이걸 그냥 다 긁어가지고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글을 쓰면은 그거는 이제 저품질 게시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AI가 굉장히 싫어해요. 트위터 알고리즘도 싫어하고 카이토 AI도 싫어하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이거 뭐 다 뭔 소린지 모르겠다. 솔직히 저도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 복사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GPT로 넘어가셔가지고 이 글을 1000자 이하로 야핑 글을 써줘. 꼭 무조건 저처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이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명령을 내리시면은 이 GPT가 알아서 이렇게 다 정리를 해주거든요. 근데 또 이것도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하면 또 안 돼요. 이거를 그냥 다 긁은 다음에 게시하기 누르시고 리버 한국 커뮤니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그냥 그대로 하면 안 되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자기 말투대로 조금 바꿔줘야 돼요. 그리고 이런 AI만 쓰는 이런 게 있어요. 저는 이렇게 짝대기 두 개 이렇게 붙어 있거나, 그리고 뭐 약간 이런 것도 안 쓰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이 달러 표시, 그 다음 리버, 이게 여기 뒤에 글자가 있으면은 이게 그 코인 글로 이게 인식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띄워주면은 얘가 이렇게 파랗게 바뀌죠. 하늘색으로 이렇게 바뀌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게 어느 정도 crypto 글로 인식을 시켜주는 그런 키워드로 작용을 하게 돼요. 근데 이것도 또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돼요. 이거는 한두 개 정도만 나오는 게 좋고, 그래서 이제 이런 이모티콘도 다 지우시는 게 좋아요. 이모티콘 그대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모티콘도 다 지우시는 게 좋고, 이제 이거를 잘 정리를 해봐야 되죠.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글을 쓰실 때 저도 리버단에 입성했습니다. 진짜 자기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리버 for fun 이거를 이제 무조건 언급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두 개 멘션 언급을 무조건 해줘야 되고, 리버는 이런 식으로 자기 말투로 좀 바꾸는 거예요. 체인 경계를 허무는 스테이블 코인의 혁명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고, 이제 좀 가독성이 좋게 리버는 어떤 프로젝트인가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사진 넣고, 사진은 총 4개까지 쓸 수 있거든요. 뭐 리버랑 상관없는 거긴 한데 그냥 사진 4개 뭐 이런 식으로 있다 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넣고, 그래서 조금 이 프로젝트가 진짜 어떤 프로젝트인지 알 수 있게 이렇게 적어주시고 수정하시고 하셔가지고 글을 조금 깔끔하게 써주시는 게 좋아요. 어찌됐건 이 사람들이 제 글을 안 읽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또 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깔끔하게 써주시는 게 좋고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AI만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좋고요. 어려워 보이는 거는 그냥 다 지워버리세요. 웬만하면. 해가지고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사진도 넣고 해가지고 이걸 이제 글을 써가지고 이제 발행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댓글이 많이 달리고, 제가 쓴 게시글에 댓글이 많이 달리고 뭐 재게시 되거나 좋아요가 많이 눌리게 되면 이제 그거에 따른 이제 포인트가 할당이 되게 돼요. 여기에 글을 하나 썼는데 900점 정도 얻게 된 거거든요, 이게. 근데 이게 주말에는 포인트가 안 쌓이는 것 같아요. 주말에 글을 쓴 거는 이제 뭐 월요일이나 화요일 그때 이제 쌓이는 것 같고요. 왜냐면 제가 오늘이 일요일인데 제가 어저께 글을 썼는데 이게 안 올랐거든요. 그런 거 보니까 이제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계속 이제 언급을 하면서 글을 쓰고 포인트 모으고 그거를 이제 토큰으로 바꿔가지고 바로 팔 수도 있고, 이 리버 포인트를 이제 여기 convert 눌러가지고 얼마만큼 이 리버 코인으로 바꿀 건지, 지금 이게 현재 리버의 가격인 거고요. 이게 현재 리버 코인의 가격인 거고요. 그래서 이제 바로 팔 수도 있고 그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봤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여기 공식 사이트 링크랑 트위터 링크는 제가 올려둘게요. 그래서 한번 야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글쓰기는 사실 사람들마다 다 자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꼭 저처럼 이렇게 따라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는 그록을 돌린 다음에 GPT를 돌려가지고 제가 수정을 다시 하는 편이고, 그냥 저도 저거를 거의 참고만 하는 용도로 써요. 왜냐면은 이게 너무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은 다른 사람들과 이 게시글의 퀄리티가 겹칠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면은 제 계정 알고리즘에도 안 좋고 또 이 리버 프로젝트 자체에서도 포인트를 덜 주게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독창성이 있거나 뭐 사람들한테 뭐 꿀팁을 알려주거나 아니면은 뭐 리버 이제 공식 계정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뭐 새로운 소식 뭐 떴다, 뭐 이런 소식 떴다 해가지고 그걸 알려주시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 이제 글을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 리버 한국 커뮤니티에 들어가게 되면. 그래서 인기 있는 게시물 이걸 눌러보시면 아, 어떤 글이 인기가 있구나 뭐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그냥 뉴스잖아요. 리버에 관한 뉴스. 그래서 이런 뉴스. 근데 이제 너무 또 막 똥글을 쓰시면 안 돼요. 너무 똥글을 쓰면은 저희가 카이토 관련 프로젝트 야핑도 할 거기 때문에 그건 또 카이토가 안 좋아하거든요. 지금 현재 메타에서는 카이토가 뭐 그냥 막 리버, 뭐 리버 for fun 이렇게 언급한 다음에 아 너무 좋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안 좋아요. 특히 이런 식의 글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 칸트님한테는 죄송하지만. 그리고 지금 보시면 멘션 언급도 3개를 했잖아요. 이 멘션 언급은 무조건 2개까지가 맥시멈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알고리즘에도 안 좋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4번 언급하시잖아요. 뭐 마팔 하겠습니다. 뭐 그런데 이게 그 리버에는 사실 상관이 없는데 카이토랑 트위터 알고리즘에 상관이 있어서 그게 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섀도우 밴이 걸렸다고 하시잖아요. 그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 커뮤니티 게시글에다가는 댓글을 너무 많이 다시면 안 돼요. 좋아요도 너무 빡빡빡빡 이렇게 여러 개 누르시면은 이게 계정 잠금이 훨씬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람들 글 보시면서 이 야핑 하시면서 수익도 얻고, 지금 카이토 관련 프로젝트는 바로 당장 수익을 얻기가 어려운데 이 리버는 바로 수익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시작한 지 이제 한 3일 정도밖에 안 됐고 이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이드 영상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리버 야핑도 해보시고 카이토 관련 프로젝트 야핑도 해보시면서 돈 많이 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